안녕하십니까, 플러그피트니스 기노주입니다. 오늘은 플러그피트니스 파워랙 브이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파워랙 브이투 제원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자, 높이는 이 미터 오 센티미터, 이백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전면으로 뒤에서 앞까지 나와 있는 길이는 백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 안쪽 내측 길이는 백이십삼 센티미터로서 어, 운동 바벨을 사용하실 때는 어, 내측 길이가 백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시는 중량봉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프레임 두께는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쪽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. 어, 굉장히 단단하고 두꺼운 두께입니다. 그리고 최대 중량은 사백오십 킬로그램로서 어, 중량을 좀 많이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파워랙입니다. 파워랙 브이투 구성품으로는 어, 멀티바 우선 두 개, 자, 이동이 가능하고 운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멀티, 멀티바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multi-grip pull-up bar가 전면과 뒷면에 있습니다. 이거 앞뒤 위치 바꾸셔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동형 슬링 벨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J컵 캡처 바, 또 특징이 이중 안전장치 이런 식의, 그리고 또 원판을 꽂을 수 있는 원팔 꽂이 봉도 어, 기본적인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, 파워랙 브이투의 제원 설명은 끝났고 이제 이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 원판 꽂이가 이동이 가능해요. 자, 아래에 꽂으실 수도 있고 위에 꽂으실 수도 있고, 그리고 마찬가지 multi-grip, multi-grip bar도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 파워랙 브이투의 굉장한 메리트예요. 이걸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우선 맨 첫 번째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내측에 설치를 하셔서 풀업, 풀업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또 조금 더 중간에 낮추셔서, 자, 시간 관계상 하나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인버티드 로우 하겠습니다. 인버티드 로우. 누워서 당기는 로우. 자, 인버티드 로우 가능하고요. 또 이 제품에서 진짜 가장 제가 크게 메리트를 느꼈던 점은 딥스의 간격 조절이 됩니다. 그냥 일반적인 옵션으로 딥스를, 딥스를 추가해서 구매하셨을 때는 고정돼서 사용할 수 있는데, 이 제품은 네, 딥스의 넓이 조정이 가능합니다. 자, 여기에 좁게, 좀 뭐 체형이 적으신 분들이나 뭐 삼두를 자극하신 분들은 좀 좁게 하셔도 되고, 좀 체격이 크신 분들은 좀 넓게 딥스 바를 설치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, 이게 제가 이 제품이 다른 power rack이랑은 가장 큰 차이점 같습니다. 그리고 capture bar가 흔들리는 거를 많이 볼 수 있는데, 다른 제품에서는 이 파워랙 브이투는 이중 안전장치가 있어서, 자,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프레임 흔들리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. 완전하게 타이트하게 조여서 안정감 있게 어, catcher bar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또 하나, half rack과 가장 큰 차이점은 half rack에서 뭐 프리 웨이트를 할 때 드랍이라든지 뭐 이동할 때 뭐 뒤로 놓치거나 뭐 바벨을 떨어뜨리거나 굉장히 부상 위험성이 있는데, 이 파워랙 브이투는 이 내측에 J컷과 catcher bar 모두 설치가 되기 때문에 이 power rack 안에서 리프팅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이따가 시범을 보여드릴 건데, 뭐 바벨을 떨어뜨리거나 놓쳐도 어, 다치지 않고 부상의, 부상의 위험성이 없이 안전하게 리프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최대, 아까 설명드렸듯이 최대 중량이 사백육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무거운 운동을 하시거나 리프팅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. 네, 파워랙 브이투 어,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뭐 대부분 리프팅을 할 때 어, 약간의 안전성에 항상 위험성을 두고 하죠. 특히 집에서나 홈트레이닝 많이 하실 때도 어, 층간소음이라든지 만약에 어, 부상에 대한 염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안전장치가 없으면 좀 중량을 다루기가 불편한데, 이 파워랙 브이투는 이 sling rack을 이용해서 이 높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스쿼트 가동 범위 풀 스쿼트 했을 때 안전할 수 있는 높이로 설정을 했고, 저희가 설명드렸듯이 어, half rack과 차이점은 이 내, 이 rack 내에서도 운동을 할 수가 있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. 우선 스쿼트 동작을 하다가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그냥 내려놓으셔도 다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뭐 리프팅 이런 귀찮을 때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, 나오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그냥 뭐 데드리프트 이런 운동을 sling rack으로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, 그리고 또 드랍을 어느 정도 중량을 듣고 드랍을 하게 되더라도 이 sling rack 자체가, 그리고 또 이 제가 말씀드린 프레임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안 떨어뜨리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런 불상사에 대해서는 대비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리프팅에 있어서는 이런 장점이 있고, 또 집, 풀업이라든지 이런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, 맨몸 운동 할 때도 이 멀티 그립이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. 그리고 또 앞뒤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서 일자봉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실 수도 있고, 어, 다양한 그립으로 또 멀티 그립을 이용해서 풀업이라든지 이런 당기는 운동을 즐기실 수가 있고, 근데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거는 자, rack tower와 결합이 되지가 않습니다. 이거 참고하셔야 되고, rack tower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별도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셔야 돼요. 파워랙 브이투 가격은 어, 팔십만 원이고요. Rack 중에서 그냥 약간 노멀한 가격이고, 제가 이 파워랙 브이투를 리뷰하면서 느낀 점은 그냥 심플한, 심플한 운동이 그냥 리프팅이랑 그냥 뭐 풀업 턱걸이 종 운동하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상품이다. 우선 심플하고 이쁩니다. 그리고 리프팅 뭐 스쿼트나 데드나 프레스 하기에는 굉장히 안전하고 좋은 제품이고, 근데 뭐 이 rack을 이용해서 다양한 운동, 뭐 rack tower도 이용하고 뭐 앉아서 뭐 seated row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기에는 어 조금 모자르지만 그냥 이 rack 본연의 자체의 기능만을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이었습니다.